호수공원 야경, 호수공원 야경. 음, 아주 이뻐.
그 국회정형외과 가면은 이병수도 있어.
잠깐 버드나무도 있고. 산책을 하다 보면 이런 다리가 최근에 없었는데 또 이름 오창호수공원 이름표가 각 이 아래를 보면 물고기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커요. 물고기들이 엄청 크고 엄청 많아요. <coughs> 물고기 방생 및 먹이주기 금지. 하도 많이 주니까 물고기들이 다 엄청나게 큰 것도 큰 거지만 너무 더러워져요. 환경에. 그죠? 물고기들 엄청 큰데 물이 너무 더러워. 좀 아쉬워요. 그거는. 이렇게 보면은 잔디, 잔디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놀고 있고 시원하게 많이 놀러와서 쉬고 있어요. 저기 홈플러스도 보이고 오창 중심 상가가 있고 다시 오창이 유명한 센트럴파크 잔디 앞에 잔디장에 많이 돗자 깔고 노는 사람들 많고 날씨가 참 돗자 깔고 놀기 좋은 날씨죠. 오늘이. 여기 보시면 아까 저 여기도 물고기가 있고, 아까 저쪽에 오창호수공원 붙어있던 이름표 간판 확대하면 어, 보이시죠? 정말 넓게 잘 되어 있어요. 운동하기 정말 좋게 이렇게 쫙 돌면은 이런 식으로 쫙 돼 있고, 전체를 이렇게 여기 보이시면 여기 불도 보이죠? 불들이 전체 한 바퀴를 돌고 있어요. 어둡지 않게 <coughs> 가다 보면 이렇게 해서 쭉 보면은 이쁘죠? 아주 아주 이뻐요. 여기 배경을 위해서도 찰칵 이렇게 산책로 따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중간중간 불도 있고, 앞바닥 누적 길도 있고, 쉬었다 가는 벤치도 있고, 풀벌레 소리, 풀벌레 소리랑 이런 불빛들이 계속 나와서 <coughs> 어둡지 않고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불빛들이 길을 안내해줘서 편하게 산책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운동 얘기하면서 친구들과 가는 사람들도 많고, 이렇게 배경도 보이고, 여기서 벌레 섰고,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 산책로도 있고, 중앙에 벤치가 있고, 여기서 이제 쉬었다 가는 사람들이 많고, 앉으면은 여기가 보면은 이제 이뻐요. 여기 이렇게 볼 수 있는 전체적으로 산책로 플러스 쪽과 센트럴 파크 쪽 면이 이쁘죠? 찰칵 분수대와 한 바퀴 쫙 크게 돌고, 석촌 호수 못지않게 또 단대 호수 못지않게 좋은 오창호수공원입니다. 아주 아주 이쁘고 좋아요.
시간이 돌아다니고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요.